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먼저 이전에 뭐까지 했냐면 모터가 돌지 않아서 구동이 되지 않아서 이제 처음부터 다시 포맷하고 하자 해갖고 이제 일단 FC를 포맷해 봤습니다. 컴퓨터 USB에 꽂아서 포맷을 했는데 뜻대로 되지 않아서 그러면 프로그램도 포맷 해보자. 프로그램 어디 들어있어요? SD 메모리에 이렇게 들어있다고. SD 메모리 손에 SD 메모리에 들어있단 말이죠. SD 메모리를 포맷해서 처음부터 다시 해보자 하는 걸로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실패 사례를 제가 자꾸 반복해서 보여드린 다음에 이제 사실은 QGC에서 이제 모터 돌아가는 걸 나중에 5영상 지나서 보여드릴 텐데, 일단은 실패 사례를 먼저 보여드리고 그리고 성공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포맷은 아까 뭐라 했어요? 어디서 한다 그랬어요? SD 메모리에 들어있다 그랬어요. SD 메모리에 들어있고, SD 메모리에 들어있으니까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이제 배터리 세팅도 다시 해야 되고, 센서 세팅도 앞으로 이제 센서 세팅도 다시 하는 영상을 오늘이 아니고 다음 주에 연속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펌웨어를 업데이트 해갖고 해보려고 했는데 처음부터 다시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프로그램 아예 펌웨어를 포맷하고 처음부터 다시 설치해 보려고 배터리 이렇게 미리 나사는 풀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SD 메모리를 카드를 뺐습니다. SD 카드를 뽑아서 요거를 포맷한 다음에 다시 install을 하겠습니다. 네, 컴퓨터로 포맷하고 오겠습니다. 네, SD 메모리를 포맷하겠습니다. 여기다 놓고 용량을 한번 보면 용량은 8기가, 8기가입니다. 용량 꽤 크죠. 8기가. 그래서 포맷하겠습니다. 포맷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참조로 SD 메모리에 들어가 있는 데이터 디렉토리입니다. 참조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포맷 하겠습니다. 포맷하는 화면입니다. 혹시 뭐 참조되리라고 생각하고 화면을 보여드립니다. 포맷. 그래서 네, 이렇게 설정은 몰라요. 우리가 이제 FAT32 형식으로 포맷하면 됩니다. 네, 포맷합니다.
네, 포맷은 됐습니다. 이제는 보면 이제는 저기 다시 설치해서 펌웨어를 다시 설치하겠습니다. 네, 포맷한 SD 메모리를 다시 FC에 넣고 펌웨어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SD 메모리를 집어넣고 다시 조립해야 되겠죠? 항상 튼튼하게 사용해야 되니까 조립하고 다시 자리로 옮겨서 컴퓨터를 통해서 펌웨어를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다시 조립을 했습니다. 이제 지금 SD 메모리가 비어 있기 때문에 SD 메모리에다가 이제 펌웨어를 집어넣겠습니다. 네, 포맷을 시작하겠습니다. QGC를 install하고 저기 부팅하고 프로그램을 실행시키고 기체 설정 그래서 이런 펌웨어를 지금 이 상태로 나오는 이유는 얘가 아마 뺐다 꺼다 다시 넣으면 아마 화면이 달라질 겁니다. 네. 네, 이렇게 화면이 달라지죠. 달라진 다음에 우리가 PX4를 설치할 거거든요. 그래서 위에 거를 마킹 한 다음에 OK를 누르면 설치가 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이제 펌웨어를 했기 때문에 이제 처음부터 다 다시 세팅하게 될 겁니다. 이따 한번 어떤 상태가 되는지 한번 보시죠. 지금 설치가 뭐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을 겁니다. 처음부터 하니까 이게 오래 걸리네. 예. 그래서 설치한 다음에 필요하면 제가 그냥 생으로 다 보여드릴게요. 예, 예. 어우, 이 소리도 나고 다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설치가 완료됐고 기체 상태들이 근데 포맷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다 파란불이 들어와 있는데 그 먼저 게 흔적이 남아있나 봐요. SD 메모리보다는 그 FC에 FC 내부에 있는 메모리에 아마 여기 먼저 게 들어가 있나 봅니다. 뭐 모터도 한번 해보죠. 뭐 어떻게 됐나. 모터 돌리기 위해서 배터리를 연결해 봅니다. 배터리를 연결해 봅니다.
헤드를 연결해보고, 그리고 요거를 하고 1번, 2번, 3번. SD를 포맷했는데 뭐 FC의 기본적인 게 있는 게 아니고 그러면 한번 지금 이제 네, 감사합니다. 이제, 제 SD 메모리를 포맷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주는 좀 영상이 길더라도 포맷하는 과정을 되도록이면 다 보여드리고, 만약에 영상이 너무 길다 하면 부분 부분 잘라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